One day, one lesson.
네, 정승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만들어 놓은 트랙에 또 하나의 악기를 더 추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패드샵 프로라는 악기인데요. 역시 큐베이스에 내장되어 있는 악기입니다. 자, 가상악기를 추가하기 위해서 F11 키를 누르시고요. 그리고 Rack Instrument 추가를 선택을 하시고 스타인버그의 신디사이저의 패드샵이라는 악기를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악기가 불러오면 트랙을 하나 만들 거냐고 물어보는데요. Create track을 만드시고요. 네, 불러졌죠? 그런 다음에 악기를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Angelic Ether라는 악기를 한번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는 패드성 악기인데요. 소리를 한번 들어보려면은 여기 있는 스피커, 패드샵 트랙을 스피커 버튼을 눌러야겠죠? 그리고 키보드에 건반을 누르면 네, 이런 소리가 나게 됩니다. 자, 이거를 한번 우리가 기존에 만들어놨던 트랙에 녹음을 해보겠습니다. 네, 녹음을 버튼을 눌러야 되겠죠? 다시 처음부터. 네, 여기까지 입력하고 저번에 배웠던 quantize를 이용해서 전체 화면을 본 후에 전체 노트를 선택을 하고요. 그리고 박자를 4분음표로 수정하고요. Quantize 간격을 4분음표 간격으로 수정하고 Q 버튼을 누르면은 한꺼번에 박자가 맞게 수정이 됩니다. 마지막 노트 길이만 조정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다시 한번 처음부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이라도 노래를 부르고 랩을 하고 싶어지는 그런 비트가 완성이 됐네요. 오늘 시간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좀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